1887년 산타페 철도가 개통되면서 동부 해안의 부유한 사람들이 따뜻한 남쪽 캘리포니아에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태양을 사랑하는 예술가와 보헤미안들은 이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죠. 예술과 부의 결합은 파사디나를 현재의 화려한 문화도시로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됐습니다. 바로 이곳에 없는 게 없다는 최고의 벼룩시장이 섭니다. LA의 숨은 매력을 찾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완소la. 오늘은요, 없는 게 없다는 만물시장, 바로 로즈볼 플리마켓 앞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데요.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가장 크고 유명한 로즈볼 플리마켓을 함께 구경해 보시죠. 따라오세요. 미국 캘리포니아 파사디나에 위치한 로즈볼 플리마켓은 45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적으로도 가장 큰 규모의 벼룩시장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매주 둘째 주 일요일만 벼룩시장을 여는데요. 2,500개의 부스와 하루 2만여 명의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값비싼 앤틱 가구에서부터 누가 살까 싶은 허름한 물건들까지 없는 게 없는 이곳에는 패션이나 인테리어 분야의 유명 디자인들도 영감을 얻기 위해서 자주 찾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질이나 종류 면에서 뛰어난 제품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일까요? 시간별로 입장료가 다른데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찾듯이 새벽 5시부터 7시까지는 20불, 7시에서 8시는 15불, 9시는 10불, 10시가 넘어가면 8불이라고 합니다. 괜찮은 물건을 고르려면 좀 부지런해져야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저희를 반겨준 건 아주 커다란 로즈볼 경기장입니다. 개방이 되어 있어서 살짝 들어가 봤는데요. 네, 이것은 그 로즈볼 경기장 안의 모습인데요. 이것은 풋볼 경기 외에도 독립기념일 같은 큰 행사에 다양한 이벤트를 이 안에서 엽니다. 로즈볼은 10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의 스타디움인데요. 로즈볼 게임은 매년 1월 1일 1년에 한 번 열리는 미국 칼리지 풋볼 게임입니다. 미국 대학 미식축구 경기 가운데 가장 오래된 대회죠. 1922년 중서부와 서부 해안 대학들 간의 풋볼 게임을 위해 건립되었습니다. UCLA 풋볼팀인 브루인스의 본부이기도 하죠. 각 경기가 시작되기 전 rose parade가 벌어지는데요. 이건 역시 세계에서 아주 유명하고 화려한 parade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원래는 파사디나의 꽃피는 겨울을 기념하기 위해 홍보 목적으로 rose parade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야, 정말 멋있죠? 로즈볼 플리마켓은 이 경기장 밖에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벼룩시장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사람들 정말 많죠? <laughs> 아니, 꼭 5일장에 온 기분이에요. 너무 커서 어디를 먼저 봐야 될지 고민되는데요. <laughs> 이야! <laughs> 보물을 찾기 위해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 여기 있습니다.
보물.
아, 보물이 어디 있을까요? 자, <laughs> 지금부터 보물을 찾으러 가보시죠. Let's go! 이곳은 흔히 다른 벼룩시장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빈티지 옷에서부터 액세서리, 식물들도 보이고요. 출처를 알 수 없는 갖가지 물건들도 즐비합니다. 신나는 음악에 끌려 들어간 곳은 낡은 LP판을 파는 곳인데요. 열심히 고르고 계신 할머니의 모습이 참 정겨워 보이죠? 야, 여기 LP판도 1불. 이야, 진짜 쌉니다. 저도 좋아하는 가수를 발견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Sweet Caroline. <laughs> Sweet Caroline.
Sweet Caroline, good time never seemed so good.
독특하고 다양한 수공예 액세서리들도 싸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요. 이곳의 액세서리는 전부 1불, 1불입니다. 진짜 싸죠? <laughs> 근데 주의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But you need to take when you take shower, you need to take off.
Not rust? <laughs> 여러분, 차고 샤워하시면 책임 못 집니다.